안녕하세요. Y 컴퍼니 대표 유창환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234의 투자 가치, 이걸 여기 여의도 234에 이 고금리 시대, 고환율 시대, 고물가 시대에 투자하는 게 맞느냐 하는 질문들을 요새 많이 주세요. 자산가 여러분들이 유 대표, 금리가 이렇게 오르는데 여의도 234 싼 가격도 아니고 내 돈 8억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투자하는 게 맞는 거야? 하는 질문들 굉장히 많이 하세요. 일일이 뭐 통화를 하든지 제가 미팅을 할 때 말씀을 드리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그분들과 상담했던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동산 투자란 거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여러분들. 방향만 옳게 잡고 시간을 가지면은 돈을 버는 거는 부동산인 건 확실해요. 자, 그럼 어떤 게 맞는 방향이냐? 자, 우리가 산을 등산을 할 때 목표는 무엇입니까? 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게 목표죠. 방향만 올바르게 잡고 천천히 한 발 한 발 나가면은 정상까지 가는 거. 여의도 234에 투자하는 근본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죠. 그 목표에 맞게 방향을 잡으면은 이 투자의 가치는 틀림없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올바른 방향은 어떤 거냐? 간단해요, 여러분들. 중심에 투자하는 겁니다. 인구가 감소되고 금리가 올라가고 이 고물가 시대에 내가 방향을 맞게 잡았어. 어떤 방향이냐? 수요가 있는 곳, 직장이 있는 곳, 돈이 도는 곳. 우리나라 대표적인 곳 어디 있죠? GBD, 중구, 종로, 강남, 강남 GBD, CBD, 중구, 종로, 강남, YBD, 여의도. 수요, 일자리, 돈, 직주 근접성 모든 걸 갖춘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 세 군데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방향을 맞게 잡으신 거예요. 지방에 땅을 사고 지방에 뭘 사고, 저는 이제는 점점 더 집중화된다고 봐요. 여러분들 교통이 GTX가 좋아져서 지방이 좋아질 거다? 절대 아니에요. 교통이 좋아지는 건 뭐냐? 서울 직장으로의 교통이 좋아지는 거고 서울 상업시설로의 접근성이 좋아지는 것 뿐이에요. 저는 이런 말씀, 뭐 지방에 제가 뭐 감히 예측을 하자면 지방에 사는 분들에 대해서 뭐 그걸 하자는 게 아니라 서울 중심의 가치는 점점 올라간다. 교통이 좋아지면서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예전에는 뭐 경기도 어디 멀리서 서울 병원 한번 가려면 두세 시간 걸렸어요. 그럼 지방의 병원을 이용을 하고 지방의 상업시설을 만나고 지방에서 약속을 잡겠죠. 하지만 GTX가 생기고 뭐 KTX가 생기면서 1시간이면 서울 중심지까지 들어옵니다. 지방의 상업시설이라든지 병원시설이라든지 무슨 인프라, 이용하기보다는 교통이 훨씬 편한 서울 중심지로 이동하면은 중심의 가치는 점점 인구가 줄수록 올라갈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수요가 있는 CBD, 중구 종로, GBD, 강남, YBD, 여의도에 투자하는 게 맞다. 자, 그러면 좋은 건 알겠는데 어떤 상품에 내가 투자해야 될 것이냐. 두 번째 안이 나옵니다. 두 번째 안. 이제는 아파트를 사서 내가 차익을 거둬서 돈을 버는 거 쉽지 않아요. 세금 문제도 있지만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근데 아파트가 올랐습니다. 근데 아파트가 올랐어요. 내 것만 오릅니까? 내가 팔고 이걸 팔고 차익을 챙겨서 다른 곳에 이사를 가야 돈을 버는 건데, 자, 내 아파트만 오르면 돈을 벌죠. 다 같이 올라요. 내 걸 팔고 어디 똑같은 인프라를 가진 곳에 이사를 하려면 똑같은 돈이 드는 겁니다. 돈을 벌 수는 없는 거예요. 편하게 사시는 거예요. 기분은 나쁘죠. 막 금리가 올라가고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다니까 그냥 머릿속 숫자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나한테 소득을 주는 거는 현금 흐름을 가져오는 곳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현금 흐름, 수익형 물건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자, 중심. 우리나라 상위 가장 돈이 많은 돈은 금융사의 80%가 밀집돼 있는 여의도. 좋아. 전망, 한강 보여. 좋아. 이게 현금이 나오는 수익이 될 수가 있냐? 시세 차익은 별도로 하고 이 가치, 땅의 가치, 건물의 가치가 얼마나 오르냐는 별도로 하고 여기서 내가 수익이 나올 거냐, 요거를 판단을 하셔야 돼요. 요거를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고, 이 수익 부분, 이 여의도 234 최고급 럭셔리 호텔의 수익이 어떻게 나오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오늘은 개괄적으로 이 고금리 시대, 고환율 시대, 고물가 시대에 내가 투자를 어떻게 할 것이냐, 요거의 부분에 대해서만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요? 자, 금리를 한번 보자고요. 고금리 시대 부동산 투자 어떻게 할 것이냐. 자, 한국은행 기준금리 변동 추이를 한번 보자고요. 가장 상위를 찍었던 2008년도 8월 5.25%, 기준금리가 5.25%였어요. 기준금리가 5.2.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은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일어났죠. 외환위기가 아니라 금융위기, 여러 가지 사태가 벌어지면서 미국 경기가 극도로 악화되면서 기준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죠. 피크를 5.25를 찍었습니다. 우리 이 여의도 234가 완공되는 것이 언제냐? 4년 후입니다. 그럼 4년 후 금리가 어떻게 됐냐? 2012년도 금리를 보니까 딱 반토막 됐어요. 5.25에서 2.25로.
그 이후 4년은 또 어떻게 됐냐? 2016년도 금리가 1.25, 또 반토막 났네요. 금리란 거는 고정돼 있을 수가 없어요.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잖아요. 5%, 6%까지 기준금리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영원히 그렇게 되면은 경제가 돌아가지가 않죠. 금리는 어느 정도 안정되고 인플레이션이 잡히면 다시 낮춰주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 완공되는 거 4년 후죠. 4년 후에 금리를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계속 오르는 금리는 없다. 이렇게 보시고 두 번째를 한번 보시면은, 그러면은 금리가 부동산 가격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 자, 기준금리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우리나라 부동산 아파트 가격을 빼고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요. A 구간을 보시면은 금리 상승 시기입니다. 금리 상승 시기에 아파트 매매 가격은 어떻게 됐을까요? 같이 상승을 했습니다. A 구간 잘 보시면 이 파란 위, 맨 위 파란 게 금리고 밑에 부분 그 그래프로 보이는 거에 서울, 경기, 인천의 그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인데 금리 상승과 더불어서 같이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도 상승을 했고 C 구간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금리가 올라간다고 해서 아파트 가격이 뭐 같이 올라갈 것이다? 아니죠. 공급이라는 거예요. 수요와 공급. 왜 강남이 비쌉니까? 여기 들어오고자 하는 수요들은 많은데 공급이 없으니까 비싼 거예요. 뭐 예측은 못해요. 수요와 공급. 여러분들이 부동산 가격을 예측을 하실 때는 금리와 상관없이 공급과 수요를 예측을 하세요. 아파트 가격을 제가 뭐 대충 예상을 하자면 2024년도까지는 어느 정도 공급이 들어와요. 2024년도까지는 살라는 사람들은 더 떨어질 걸 예상해서 안 사겠죠. 팔라는 사람들은 있을 수가 있어요. 금리가 올라가면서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금리 2%, 3% 내가 내는 것보다 올라가면 물론 부담이 되겠죠. 하지만 금리가 올라가면 물가는 더 다운이 되는 게 목표잖아요. 기름값도 낮아지고 모든 물가가 낮아지면은 그 안에서 돈은 큰 차이가 없어요. 내가 100만 원 금리를 더 내. 근데 뭐 그 기름값 떨어지고 뭐 여러 가지 떨어지고 내가 조금 절약하는 거 따라서 100만 원 세이브 시켜. 의미가 없다. 부동산 가격은 공급과 수요고 심리의 문제다. 이렇게 보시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투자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지금이 기회가 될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맨날 얘기하죠. 내 IMF 때 뭘 샀으면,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터졌을 때 뭘 샀으면 부자가 됐을 텐데, 하지만 그땐 심리적으로 위축되기 때문에 근데 하지만 남들과 똑같은 방향으로 투자를 하면 투자를 못 하는 거죠. 자, 여의도 234 방향.
수요가 있고 공급이 있는 제일 업무지구, 개발 호재가 있냐? 앞으로 재건축 아파트, 여의도와 압구정, 여기 주목하셔야 돼요. 여의도와 압구정의 아파트, 이 고금리 시기에도 가격대가 올랐어요. 6억 플러스 해가지고 얼마 전에 매매가 됐어요. 여기 왜냐면은 재건축되면은 60층, 70층짜리 올라갈 거 아닙니까? 집은 그냥 편한 데 사시면 됩니다. 이걸로 돈 벌기는 쉽지 않아요. 내가 팔고 안 좋은 곳으로, 인프라가 안 좋은 곳으로 이사를 하든지. 하지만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집이란 것에 대해서 관심들이 워낙 많으시니까 제가 얘기를 하자면은, 내가 강남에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30억짜리. 기분이 너무 좋아요. 30억짜리 있다. 자, 내 가격이 올라서 좋지만 내 자손들, 내 아들, 딸들 아파트 사야 되잖아요. 나만 30억짜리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내 자식들도 경기도에서 살려면 15억, 20억 주고 사야 되는데 힘든 거예요, 이게. 그럼 내 아파트 팔아서 조금이라도 보태줘야 되고 여러 가지로 따지면은 집은 필수재, 의식주라고 그러잖아요. 필수재입니다, 여러분. 이걸로 돈 벌 거는 시대는 끝났다. 현금 흐름이 나오는 수익형 부동산, 중심, 여의도, 강남, 중구, 종로, 일자리가 있는 곳, 이곳의 상업시설이라든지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든지 이런 곳에 좀 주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또 트렌드에 맞는 투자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트렌드는 뭐냐? 공유의 시대입니다. 내가 무엇을 사서 전문가한테 위탁을 맞춰서 거기에 대한 소득을 분배하는 이 호텔, 분양형 호텔, 가장 중심지에 있는 여기가 트렌드에 맞는 투자라는 저는 생각이 들어요. 트렌드에 분명히 맞는 투자다. 지금은 공유 오피스, 쉐어하우스, 쏘카 다 공유하는 상품들이 돈을 벌게 돼 있어요. 공유하는 거. 물론 소유해서 내가 상가든 오피스텔이든 관리를 해나가면 좋죠. 관리를 해서 잘해서 하면, 근데 너무 머리 아파요. 속썩이는 세입자들 많고. 자, 이 여의도 234 뭡니까? 호텔입니다. 이 객실을 판 돈을 위탁 운영사와 내가 좋은 입지에 최고급 럭셔리로 져가지고 공유해서 나누는 사업이에요. 현금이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아파트 가지고 있다고 거기서 내가 살고 있는 데서 현금이 나오진 않잖아요. 시세 차익과 수익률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여의도 234에 여러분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 상품에. 내 자산의 가치를 지켜줄 수 있고. 자, 인플레이션 헤지. 처음에 제가 1편에서 말씀, 인플레이션 헤지를 할 수 있는 상품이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물가가 오르면 땅값도 오르고 건물의 가치도 올라가고 숙박료, 가동률도 오릅니다. 지금 여러분들 호텔의 가동률이 70% 이상씩 다 나오고 있어요.
조선팰리스는 제가 기사를 보니까 90%, 진짜 럭셔리 호텔, 조선호텔, 조선팰리스, 신라호텔, 시그니엘 이런 데들은 다 80에서 90%의 가동률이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자, 최상급 호텔의 가동률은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코로나처럼 정말 위기 상황이 오면 또 떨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거는 하늘이 무너지는 걸 걱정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무 투자도 못해요. 이게 70% 이상의 수익만 나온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땅값 오르고 건물의 가치 오르고 시세 차익이 날 거라는 거 뻔히 다 아는 사실이시고, 가동률에 제일 걱정하는데 제가 차근차근 요 부분에 대해서도 풀어서 가동률, 그 다음에 수익률 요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의도 234는 투자의 가치가 충분히 있다. 왜냐? 방향이 맞다. 입지 좋은 곳에 오래 투자하는 사람이 승자가 되는 건 부동산 시장의 불변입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방향, 어떤 방향이 맞냐? 중심에 투자해라. 수요가 있는 곳에 투자해라. 이거는 틀린 말 아니잖아요. 맞는 말이잖아요. 못할 뿐이죠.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샀으면 팔지 마세요. 서울 중심지에 수요가 많은 곳, 중구, 종로, 강남, 여의도 일자리가 있는 곳에 내 투자를 했다. 금리가 오른다고 이거 팔아야 되나? 물가가 오르고 경기가 안 좋아지는 게 팔아야 되나? 가지고 계신 분이 승자입니다. 팔지 마세요. 자손대세 가져가세요. 이 땅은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심에 투자하라는데 무슨 말이냐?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주식 투자를 할 때 어디 투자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삼성전자 중심에 투자했는데 실수했다? 거기가 중심이 아니죠. 미국의 애플이나 테슬라가 중심이죠. 미국이 왜 이런 뭐 얘기가 길어지는데 왜 이렇게 됐냐? 코로나 시대에 경기가 안 좋으니까 인색이 갔다가 돈 찍었잖아요. 기축통화라고. 그걸 걷어들이고 해서 지금 이런 말 하면 뭐하지만 양아치짓 하고 있는 거잖아요. 금리 올려가지고 찍어놓은 돈 다시 회수해서 물가 잡는다. 자기네들이 그렇게 만들어 놓고 왜 우리나라까지 이렇게 힘들게 만드냐. 하지만 우린 그 이면을 보고 그 중심, 미국은 기축통화를 가지고 언제든지 돈을 인색이 갖고 또 찍어낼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럼 투자 어디에 됩니까? 중심. 미국의 중심에 투자를 하셔야죠. 주식 투자를 한다면. 자, 하지만 주식과 달리 부동산. 우리나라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된다. 어디? 중심. 여의도. 그것도 중심. 한강이 보이고 여의도 공원 앞, 여의도역 바로 옆, 더 현대 있고 IFC몰, 인프라가 모든 게 만들어진 이 중심에 투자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 중심에 투자하는데 투자의 트렌드는 차익형, 아파트가 아닌 수익, 현금이 원활하게 현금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상품에 투자하시라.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투자를 하셨으면은 장기간 20년, 30년 보고 팔지 마시라. 요 세 가지 방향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 고금리 시대, 고환율 시대, 고물가 시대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냐. 핵심은 단 한 방향을 잘 잡으시고 투자를 하시면은 큰 실패 없는 투자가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여의도 234에 대해서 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프로젝트, 2022년 가장 큰 프로젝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굉장히 좋은 상품이에요. 여러 가지 다각도로 저도 안 좋은 면을 저는 많이 생각을 하고 해요. 이게 이렇게 됐을 때, 안 좋아졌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최악의 경우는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되는지, 이게 과연 돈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게요. 좋은 점만이 아닌 여의도 234의 단점도 틀림없이, 단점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큰 방향만 잡으시고 천천히 가시면 투자에 성공하시리라 생각이 들고요. 여의도 234 주목하세요, 여러분들. 자산가 여러분들 주목하세요. 대한민국에 이런 상품은 두 번 다시는 없을 것이란 거 확실합니다. 주목하시고 위 번호로 상담 주셔서 방문하시든지 전화를 주시든지 좀 심도 깊게 왜 이게 좋은 상품이에요? 왜 돈이 돼요? 그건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전화 주셔서 상담하셔가지고 좋은 상품, 장기 투자, 돈이 되는 상품 서울의 중심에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